마라탕을 시켰습니다. 왜 이렇게 꽉꽉 묶어 놓으셨어? 아우! 가위 어딨어? 배고파 뒤질 것 같아. 오! 리뷰 이벤트. 아, 제가 이게 지금 첫 끼라서 좀 채울게요. 음. 음. 첫 끼로 마라탕 참 탁월하다. 너 참 탁월하다 진짜. 단계는 삼 단계로 시켰고요. 음. 아, 여러분, 여러분은 살면서 첫눈에 반해본 적 있으세요? 저는 지금까지 딱 두 번 정도 있었는데 오늘 그 썰을 풀어볼 거예요. 제가 중일 때 댄동, 댄스 동아리였거든요. 그래서 맨날 급식 시간에 급식을 먹고 엄청 친했던 한 여사친하고 같이 동아리실에서 춤을 췄었어요. 근데 그 친구하고 저하고 반이 달라서 급식 먹는 순서가 달랐거든요. 저희 학교가 반을 돌아가면서 급식 순서를 정해서 둘 중에 먼저 먹은 사람이 운동장 앞 벤치에서 기다렸다가 나중에 먹은 사람이 오면은 같이 동아리실로 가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어느 날 저희 반이 사 교시 수업을 하다가 쌤한테 뒤지게 혼나는 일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사 교시 시간이 엄청 길어져서 저희 반이 거의 꼴찌로 급식을 먹는 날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많이 기다릴까봐 제가 최대한 빨리 급식을 먹고 운동장 앞 벤치로 달려갔었어요. 근데 이제 벤치에 걔 뒷모습이 있는 거예요. 빨리 달려가서 야, 미안하다, 많이 늦었지, 동아리실 문 닫기 전에 빨리 가자 라고 걔 어깨를 톡톡 치면서 말을 했는데 뭔가 갑자기 이질감이 드는 거예요. 그리고 걔가 이제 저를 돌아봤는데 그 여사친이 아닌 거예요. 여사친하고 뒷모습이 비슷한 다른 여자였던 거죠. 그래서 순간 아, 지읒됐다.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. 나도 이렇게 민망하고 당황스러운데 걔는 얼마나 당황스러울까? 한 오 초 정도 정적이 이어지다가 갑자기 걔가 살짝 웃으면서 나 이제 체육이라서 못 가는데 먼저 가 있어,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여자애가 제가 너무 당황스러울까봐 되게 그 흐름을 맞춰주는 느낌이었어요. 그것도 엄청 막 살갑게 나 이제 체육이라서 안 돼 막 이러면서 말을 하니까 그 순간에는 아직 조금 당황스러운 감정이 먼저 있는데 그렇게 이제 급식 시간이 끝나고 수업 시간이 됐는데 수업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. 그 상황을 곱씹을 때마다 설레는 거예요. 그 친구가 저를 엄청 배려를 해준 거잖아요. 그리고 얼굴도 예뻤어서 한 진짜 일, 이 주 정도는 그 생각만 하면 막 머리가 어지러워지고 진짜 막 너무 설렘으로 가득 찼던 한 주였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이제 걔를 짝사랑을 하게 됩니다.
그 뒤로 한 삼, 사 개월 정도 짝사랑을 했던 것 같은데 문제는 걔하고 저하고 접점이 진짜 없었어요. 일단 다른 반이었고 같은 학년이었지만 다른 층이었어요. 그래서 걔를 만날 일이 진짜 없었어요. 심지어 막 체육 시간에 피구로 반대항전 할 때도 막 반끼리 이제 시간이 겹치면 반대항전을 하게 되는 건데 걔네 반하고 저희 반하고 진짜 시간이 단 한 번도 안 겹치는 거예요. 한 학기 동안. 진짜 접점이 일도 없었는데 한 이제 짝사랑 한 삼 개월 차? 삼, 사 개월 차쯤에 그 친구가 남자친구가 생겨서 혼자 아파하고 <laughs> 혼자 사랑하고 혼자 접었다는 그런. 사실 이제 그 경험 말고 또 다른 설레는 썰이 있는데 그 썰은 이제 엔딩이 너무 파국이어서 만약에 이 영상을 좋아해 주시면은 그 썰을 한번 올려볼게요. 근데 엔딩이 진짜 파멸이에요. 완탕.